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예수님 공생애 사역의 핵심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신 목적은 하나님 나라 전파, 하나님 나라 성취입니다. 복음의 정점, 절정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왜 사는가? 하나님 나라 꿈꾸며 가꾸며 누리며 전하려고. 우리는 왜 구원받았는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며 하나님 나라 복된 소식을 온 세상에 전파하려고. 하나님 나라는 인간 스스로 건설해야 할 지상 낙원이다. 그리 생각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사회 제도나 국가 체제와 무관하지 않지만 이상적인 인류, 공동체, 유토피아, 지상 낙원 이런 것들과 하나님 나라가 동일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인간의 노력과 아무 관계가 없는 신비한 나라다. 그리 생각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듯 갑자기 하나님 나라가 도래해서 죄 많은 이 세상 싹쓸이 할 거다. 종말론적인 신앙은 꼭 필요하지만요. 이 세상 불타 없어질 지옥 땔감이다. 더 좋은 세상 의미 없다. 이런 생각은 결국 이단, 사이비, 극단적인 종말론으로 치닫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죽은 다음에야 가는 곳이다. 그리 생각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틀린 생각이 아니지요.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서리라. 하지만 하나님 나라를 사후 세계로만 생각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예수님 다시 오실 때 그 나라가 완성될 거다. 그렇다면 지금 살아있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죽은 다음에 가는 천국보다 살아있는 동안 이 땅에서 계속 자라고 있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순전히 개인의 내면 상태다. 그리 생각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내 마음에 임하면 기쁨과 평안을 누린다. 그걸로 족하다. 하나님 나라는 개개인 심령에서 시작되지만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예수님 초림으로 그 나라가 이미 성취되었지만 예수님 재림까지 그 나라가 아직 완성된 것이 아닙니다. 그분을 나의 주님, 우리 왕으로 모시며 섬기며 그분 뜻대로 살아가는 하늘 백성들, 그이들 눈길, 손길, 발길 닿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어떤 고난 속에서도 저 하늘 옹골차게 바라보며 이 땅에 억세게 뿌리 내리며 살아갑니다. 어떤 시련 속에서도 예수 복음 심장에 품고 하나님 나라 사랑과 희망 꿋꿋이 나누며 살아갑니다. 온 누리 회복하시고 온 세상 구원하시는 하나님 나라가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